기아 타이거즈의 성영탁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.
아니, 하필 무사 만루에 우리 애가 나오네.
땅볼 유도엔 성공. 그런데 너무나 약한 땅볼 타구가 나왔고 넉점 차가 됐고 잡아당기면서 왼쪽 떨어지는 안타.
영탁이 형 어떡해?
주자 두 명을 불러들입니다.
제발 잘하자.
사사키의 적시타.
제발, 제발.
바깥쪽 스트라이크 존이 굉장히 좀 빡빡하게 적용이 되고 있잖아요. 지금 빗맞은 타구고요.
심판 눈이 어떻게 된 거 아냐?
오른쪽 우익수 스윙 삼진.
내 말이 짜증나 심판.
성영탁이 노무라를 삼진 돌려서
휴, 한 명 잡았다.
잘했다, 잘했어.
스윙 삼진으로 이닝은 이렇게 종료되고 있습니다.
와, 삼진 아웃.
와!
예, 영탁이 형!